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WINTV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시카고 지역의 식당과 술집을 위한 천만 달러의 보조금 신청이 십일월 십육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 보조금 프로그램은 최근 주정부의 실내 영업 폐쇄로 피해를 입은 시카고 전역의 식당과 술집들에 각각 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적용 대상이 되려면 시와 주 법을 준수한 바와 레스토랑이어야 하며 연수입이 삼백만 달러 미만이어야 합니다. 또 지난 삼월 이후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있어야 합니다. 이 보조금은 급여 비용, 재고 보충 또는 담보대출, 임대료, 공공요금 지불을 포함한 운영 비용에 사용돼야만 합니다. 이 프로그램의 정식 명칭은 시카고 Hospitality Grant Program이며 등록과 신청은 chicago 닷 gov 슬래시 비즈니스 에듀케이션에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리노이에 위치한 중소기업들은 기업 보조금 프로그램 빅을 통해 보조금 신청을 illinois 닷 gov 슬래시 디씨이오에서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에 감염된 후 회복된 환자들의 면역력이 수년이 갈 수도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완치된 후에도 육 개월에서 길게는 수년 동안 충분한 면역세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의료진들에게 기쁜 소식에 해당합니다. 면역기간이 짧아지면 백신을 반복 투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발표된 한 연구는 코로나에서 회복한 사람들은 항체가 검출되지 않을 때에도 강력하게 몸을 보호하는 면역세포를 가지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감염자들은 그들이 바이러스에 노출된 양이 적어서인지 회복 후에 면역력이 오래 지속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무료 화상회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 줌이 무료 사용자들을 위해 Thanksgiving 연휴 중에 제한 시간을 없앤다고 밝혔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저녁 열한 시부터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다섯 시까지 누구나 무료로 접속해 가족들과 화상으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줌은 많은 이벤트와 미팅이 온라인으로 이동하면서 지난 십 개월 동안 붐을 일으켰습니다. 무제한 접속을 위해 연간 백오십에서 이백 달러의 유료 요금제를 실시하고 있지만 무료 사용자에게는 보통 사십 분이 제공됩니다. 줌 이외에 무료 화상회의를 제공하는 곳은 스카이프와 마이크로소프트 팀이 있습니다. 구글의 비디오 서비스인 구글 밋과 영상통화 서비스인 구글의 행아웃도 구글 계정을 가진 사람들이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겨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힘든 시즌이 될 것이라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적당한 운동과 신선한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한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일 하버드대는 올 겨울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매일 신선하고 다채로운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먹어야 한다고 권했습니다.
면역학팀의 수석과학자인 시민 메이다니 박사는 단일 영양소나 식품을 다량 섭취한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며 한 가지 색깔이 아니고 빨강, 노랑, 주황, 파랑색의 여러 가지 과일과 채소를 한 번에 먹을 것을 권합니다. 또 낮 동안 먹는 모든 식사와 간식에 과일과 채소를 넣으라고 조언합니다. 가공식품을 피하고 콩, 통곡물, 견과류, 씨앗들을 많이 먹으라고 권합니다. 한편 음식으로 면역체계에 영향을 크게 미치려면 매일 먹는 과일과 채소의 양을 획기적으로 늘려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천십칠 년 한 연구에서는 매일 십 인분의 과일과 채소를 먹은 사람들이 심장마비, 뇌졸중, 암, 조기 사망 위험이 크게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공립학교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A 학점을 많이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온라인 학습이 계속되면서 F 학점을 받는 학생들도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B와 C가 적었고 모든 학생들은 양 끝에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올해는 성적의 인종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흑인과 라틴계 학생들, 특수교육을 받는 학생들, 그리고 많은 저소득층 가정들이 컴퓨터 및 인터넷 접속 불량 등 시스템 지원을 받을 수 없어 수업을 제대로 받지 못한 반면 중산층 가정은 온라인 학습에 필요한 시스템 지원을 받을 수 있어 가능했습니다. 흑인과 라틴계 초등학생은 독해와 수학에서 F 학점이 가장 많이 증가했고 백인 및 아시아계 학생들과 점수에 있어 큰 격차를 벌렸습니다. 제니스 잭슨 시카고 교육감은 이것은 형평성의 문제이며 시카고 부모들에게 선택권을 허용하겠다고 했습니다. 내년 일월부터 학부모들은 온라인 학습과 대면 학습 중에서 교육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지역 누적 확진 천백구십육만 구천오백사십오 명, 신규 확진 구만 오천육백팔십이 명, 누적 사망 이십오만 칠천이백육십칠 명, 하루 신규 사망자 수는 천다섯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칠백십구만 삼천오백칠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육십이만 천삼백팔십삼 명, 신규 확진 만 사천육백십이 명, 누적 사망 만 천백칠십팔 명이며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백육십팔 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주별 코로나십구 현황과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